오늘은 너나 할 거 없이 육십 세 미만의 대한민국 성인이라면 누구나 가입하고 있는 국민연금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왜 최근 국민연금에 대한 말들이 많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국민연금이란 국가에서 운영하는 사회보험제도로 국민의 노후소득을 보장하기 위해서 백칠십여 개 선진국에서도 의무가입으로 운영이 되고 있으며, 소득이 있을 때 꾸준히 보험료를 납부했다가 나이가 들어 소득이 없을 때 예기치 못한 사고나 질병으로 장애를 입거나 사망했을 때 매월 연금을 받을 수 있게 하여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소득보장제도입니다. 허나 이렇게 우리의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서 가입하는 국민연금이 이전부터 꾸준히 제기되었던 연금 고갈 문제로 다시금 화두에 오르고 있습니다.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천오십오 년 수급 자격이 생기는 천구백구십 년생부터 국민연금을 한 푼도 못 받을 수 있다는 주장과 함께 이를 뒷받침할 근거로 국민연금 기금이 이천오십오 년에서 오십칠 년 사이에 모두 고갈될 것이라는 얘기를 시발점으로 문제가 제기되면서부터인데요. 우선 실제로 국민연금이 고갈될지에 대해서 따져보면 현재 국민연금 가입자 수는 이천이백만 명, 수급자는 오백칠십만 명으로 아직까지는 수급자보다 가입자가 더 많긴 합니다만, 우리나라의 고령화 현상으로 인해 출생아 및 경제활동 인구가 점점 감소하면서 연금 가입자 수는 줄어들고 고령화 및 기대수명 증가로 연금 수급자와 수령기간이 늘어날 것이며, 가입자가 낸 보험료보다 더 많은 연금을 받는 국민연금 구조도 기금 고갈을 촉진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기금 고갈 여부를 예측했을 때 사실상 국민연금 재정 고갈 문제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국민연금을 못 받게 되는 걸까요? 해당 질문에 대해서 실제로 국민연금공단 측이 답변한 내용이 있어 가져왔습니다. 기금 고갈 가능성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충분히 공감하지만 국민연금은 국가가 운영하는 사회보험제도로 국민연금을 받지 못하는 사태는 있을 수 없다라는 말과 더불어 국민연금법 제삼 조 이 항에 국가는 연금급여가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지급되도록 필요한 시책을 수립, 시행하여야 한다는 국가의 책무에 따라 기금이 소진되더라도 국가에서 책임지고 반드시 지급한다고 강조한 만큼 종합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연금을 받지 못할 가능성은 적어 보이나 국민연금 제도 자체가 현재와 미래 세대가 분담하는 구조이다 보니 연금개혁은 반드시 개혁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당장 제기되고 있는 개혁안은 우선 국민연금 보험료 인상이며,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사실이 확인되는 대로 다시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국민연금과 관련된 이슈를 살펴보았는데요. 특히나 물가 상승과 같은 경제 문제로 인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국민들을 위해서라도 국민의 노후 안전망을 확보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을 호소하는 국민들에게 더 이상 부담이 되지 않도록 지속 가능한 연금 개혁이 추진되기를 바랍니다. 구독은 하던지 말던지 맘대로 하세요. 안녕!